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음, 시프트 연산자를 함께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난 제 강의한 내용을 올려놓은 거 보시면 연산자에 대해서 이항 연산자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대입 연산자, 시프트 연산자, 비트 연산자 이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A가 칠십일 때 A를 세 비트 좌로 시프트한 값과 좌로 시프트한 값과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우로 시프트한 값을 해보겠다라고 했습니다. 우로, 우로. 자, 그러면 일단은 음, 시프트 연산자는 어, 어떤 걸 얘기하면 뭐 이렇게 표시가 되겠죠. 저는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되겠죠. 자, 그러면 한번 코딩을 내가 직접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함수 쓰시고 그 다음에 int 선언을 해주십니다. int A에 뭐가 들어갔을까요? 칠십이가 들어가 있다고 하고 B는 삼이 들어갔다고 했습니다. 그렇죠? 삼이 들어가 있다고 하고 어, 프린트 포맷 뭐 똑같이 뭐 그냥 편의상 이렇게 어, 제가 해놓고 이렇게 이거 좌로 이거 좌로 시프트하는 거죠. 얼마만큼 세 비트라니까 여기 선언했으니까 B로 이렇게 해주시고 또 print if 똑같이 해주시고 이런 식으로 이번에는 방향이 이렇게 되겠죠. 우로 이렇게 값을 이거 바꿔 이거 이, 이, 이 개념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컴퓨터는 몇 진법일까요? 이진법입니다. 컴퓨터 이진법. 컴퓨터는 뭐 이진법이죠. 컴퓨터는 이진법이고, 자, 첫 번째, 음, 요 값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그냥, 어, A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A는 칠십이고 B는 얼마? 삼이었죠. 다시 말해서 어, 이거나 같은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죠. 칠십이를 세 비트, 세 비트로 좌로 옮겨라는 뜻이죠. 좌측으로. 자, 그러면 여러분 비씨디, 이비씨디아이도 코드, 아스키 코드 아마 아실 텐데 우리가 진법 바꾸는 것도 아시겠죠. 그래서 잠깐 이제 진법 바꾸는 방법을 알다시피 저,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이제 뭐 일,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육십사, 음, 백이십팔, 아, 자리가 좁네요. 아, 지우고 제가 아, 지우고 설명을 하도록 다 지울게요. 다 지우고 모두 지우고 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A가 칠십이고 B가 삼일 때 결국은 어떻게 이 개념이라고 했죠. A 값을 좌측으로 삼 비트 움직이라 라겠죠. 그러니까 A는 결국 칠십이 요거와 같다겠죠. 아니, 아니, 이거와 같다겠죠. 이거와 같다겠죠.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진법에서 일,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육십사, 백이십팔, 이백오십육, 그 다음에 얼마일까요? 오백십이. 어, 어, 그죠? 오백십이죠. 그래서 이것은 뭡니까? 일에, 우리 이진법이니까 이의 영승, 일승, 이승, 삼승, 사승, 오승, 육승, 칠승, 팔승, 구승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값이, 어, 현재, 어, 삼십이, 아, 칠십이는 어떻게 될까요? 칠십이. 칠십이를 하려면, 어, 육십사하고 팔만 일이 되면 되겠죠? 이렇게. 나머지는 영이 돼야 되고. 그렇죠. 이게 이제 이진법으로 바꾼 거죠. 이진법으로 바꾼 거죠. 나머지는 이제 영으로 이렇게 다 채워지겠죠. 여기서 다 영으로 채워지고. 아, 그리고 나서 이것을 왼, 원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세 개 시프트를 옮기라겠죠. 그러니까 쉬워요. 하나, 둘, 셋, 일로 옮기겠죠. 그죠? 나머지는 영으로 채워야 되겠죠. 영으로 채워주고, 왼쪽에서 몇 비트를 옮겨라. 그래서 왼쪽에서 몇 비트를 옮겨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 여기가 되겠죠. 그리고 어떻게 될까요? 얘 옮겨주니까, 어, 이 값이 또 똑같이 옮겨되겠죠. 어떻게 옮겨질까요? 하나, 둘, 셋, 일로 옮겨지겠죠. 일, 이. 그러면, 음, 이백, 감싸봐요. 일, 일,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육십사, 백이십팔, 이백오십육. 어, 이백오십육. 일로 가야 되겠죠? 일로. 세 비트니까. 이런 옮겨야 되니까 이게 이백, 이백오십육, 어, 맞나? 맞나? 그쵸? 일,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육십사, 백이십팔, 이백오십육, 오백십이. 그죠? 오백십이하고 일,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육십사. 그러니까 이게 두 개 더하면 어떻게 될까요? 예? 오백칠십, 아, 오백칠십, 오백칠십육이 되겠죠? 이렇게 인식이 되겠죠. 오백칠십육 똑같이 왼쪽으로 옮기는 거니까. 근데 제가 말씀드린 것은 마찬가지로, 어, 이거를, 어, 뭐 설명을 좀 조금 해드리면 진법 다 아시니까 혹시 몰라서 진법 모르신 분은 모르시겠죠? 오십이를 이진법으로 바꾼다 하면은 오십이를 이렇게 하, 보통 이렇게 하잖아요. 이는 사, 이, 육십이 나머지죠. 이런 식으로 하죠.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데 이런 방법보다도 뭐 우리가 이제 자격증 시험 볼 적에는 보통 뭐 이렇게 사, 팔, 십육, 삼십이, 육십사 그래서 만약에 어, 백이십팔, 만약에 삼십이가 삼십이를, 삼십이를 이진법으로 바꾼다 라고 할 때는 어떻게 됩니까? 여기다 삼십이에 해당하는 것은 어떻게 될까요? 일 놓고 나머지 영으로 채워주면 되겠죠. 이렇게 영으로. 결국은 얘는 이렇게 봅니다. 자, 이렇게 돼 있죠. 이거 거꾸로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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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얘를 이진법을, 이진법을, 어, 십진법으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가 영, 몇, 영승이죠. 영, 일, 이, 삼, 사, 오. 이의 오승 더하기 일 곱하기 일 곱하기, 그죠? 이것은 영 곱하기 이의 사승. 얘는 영 곱하기 이걸 더해야 되겠죠? 이의 삼승 더하기 얘는 영 곱하기 이의 이승 더하기 얘는 영 곱하기 이의 일승 더하기 마지막 얘는 영 곱하기 이의 영승. 그죠? 나머지는 어떻게 될까요? 나머지는 영, 모든 수에다 영을 다 곱했기 때문에 다 필요 없고 얘만 남죠? 얘만. 이의 오승은 얼마니까? 이의 오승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말씀드린 일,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되겠죠. 이게 삼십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역으로 해석하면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이진법, 이진수를 뭐 십진법으로 바꿀 때 이렇게 표시하는 방법을 참고로 하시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시프트 연산 되게 쉽습니다. 이거. 근데 이제 이거 사용할 적에 어, 뭐 로봇 프로그램 같은 거 만들 적에 사실상 많이 필요하죠. 연산할 적에 어떤 벽에 만날 적에 왼쪽으로 할 적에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이런 것들은 많이 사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는 아까 마찬가지로 A, 아, 아까 설명한 것처럼 A에 칠십이가 들어가 있고 B에 삼일 때 이것을 아까는 왼쪽 좌측으로 시프트 했는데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시프트하고 싶다라고 하실 적에는 어떤 방법을 이용하는지 똑같이 방법은 마찬가지예요. 일단 진법을 바꿔줘야 돼요. 진법을 바꾼 게 진법을 바꿔줘야 하기 때문에 어떤 값이 일단 칠십이, 칠십이라는 값을 만들려면 이게 칠십이가 되는 거죠. 이게 칠십이었죠. 이게 칠십이었죠. 일, 이, 사, 팔, 삼십이, 육십사, 어, 일, 이, 사, 팔, 십육, 삼십, 육십사. 그죠? 육십사에다가 일, 이, 사, 팔, 팔. 여기서 당연히 이게 맞죠? 이것을 오른쪽으로 시프트 옮겨라 라고 했습니다. 오른쪽. 그러니까 얘는 하나, 둘, 셋 여기 되겠죠. 얘는 하나, 둘, 셋 이 자리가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값은 얼마가 나올 것 같습니까? 값은 일, 일, 이, 사, 팔. 그러니까 일이 있는 수, 나머지 채워진 거지, 이게. 그렇죠? 그러니까 일 곱하기 이의 삼승 더하기 영 곱하기 이의 이승 더하기 영 곱하기 이의 일승 마지막 일 곱하기 이의 영승, 이의 영승 일이죠. 나머지 영은 다 없애버리고 이 삼승 팔이죠. 구가 되겠네요. 오늘 답은 구가 되겠다라는 거죠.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시프트하는 것을 여러분과 함께 공부해 봤습니다.
자, 이런 과정은 뭐 실질적으로 어려운데, 이제 문제는 어, 부, 마이너스가 부가 붙으면 어떨 것인지, 이거에 대해서는 곧바로 다음 시간에 또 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